너무 나 좀 귀엽지?
혁신적인 또라이다.
돌멩이. 돌멩이 없으니까 눈썹풀로 할게요. <laughs> 또 광고 노란 나한테 걸리려나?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많이 구독자 떨어질 것 같아. 우리의 의지로 구독한 채널이다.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laughs> 소이지, 너 누구야?
이 친구 센스 있네.
아, 시간! 잠깐 자기 택배 잠깐 확인할게. 이거 네가 보낸 거였구나? 이거 나 우리 엄마가 보내준 줄 알았어. 우리 엄마 거랑 같이 왔거든. 아니, 이거 작소가 보내줬어. 작고 소중해가. 대박. 열자마자 바다 코코넛 보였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리가또. 어, 뭐야? 헉? 뭐야? 검수 완료. 사진이야? 진짜 뭐야? 여기 글씨가 써져 있어. 여기 알파벳이 쓰여 있어. 보여요?
이걸 어떻게 보고만 있어!
여기 다 알파벳이 이렇게 쓰여 있어. 맙소사. 이거 자기가 한 거야? 보석이 다 이렇게 있구나. 아, 이걸 내가 만드는 거야? 아, 어쩐지 뭔가 <laughs> 아, 어쩐지. 아니, 뭔가 뭐 LOV K짱 뭐 이런 이니셜이면 괜찮은데 H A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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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적혀 있는 거야? 그 이게 무슨 의미일까? <laughs> 머릿속으로 어떻게 리액션 해야 되지? 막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보석이 이렇게 잔뜩 있었다 말씀드리고 싶던 거. 아, 그렇구나. 이걸 내가 붙이는 거잖아, 그지? 아, 내가 해야 되는 거구나. 감동 반납 가실게요. <laughs> 노역해라. 해서 보내달라는 건 아니지? 설마 내가 해서 갖고 있으라는 거잖아, 그죠? 네, 그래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 하고 나면 되게 흐뭇하겠다. 화이팅 해볼게요. 이거 뭐예요? 강력한 시카 한 알로 빈틈없는 피부 진정 효과. 시카, 그래. 시카가 뭐가 되게 좋다며. 갖고 내가 시카 그거 여러분들께 나중에 좀 소개시켜드릴게요. 시카. 이건 뭐예요? 헉, 어머, 이거 너무 필요했던 거네. 그 끊어지는 극손상 모발을 위한 손상 집중 케어. 어머, 나 미장센 쓰는데 대박. 소름. 설마 작수야 이건 아니잖아. 작수야 설마 이것도 나 아니잖아, 그치? 설마. 느낌은 굉장히 비슷하고 다니 뒤에 아무것도 없어. 케이스키 영상 컨텐츠 제공 확실하네요. 그러니까.
뭐지? 너 이렇게 포장했는데 또 십자수기만 해. 어! 불안한데 뭐가 들어있는데. <laughs> 잠깐. 언니 살짝 불안한데? 뭐가 들어있는데 지금. 이렇게 열심히 포장 뜯었는데 설마 하나쯤은 작소가 만든 거겠지, 그지? 무슨 가시밭길일지 알면서 또 포장 뜯는 저 마음. <laughs> 어? 아무것도 없네? 붙어있지도 않은데 내가 뭐 떨어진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아, 보석 십자수 주의사항. 야, 이년아, 특히 아까처럼 액자에 넣어주지. 심지어 내 얼굴도 아니야. 아름다운 여성이 토끼 가면을 이렇게 하고, 와, 야, 아까 될 것도 아니다. 야, 보석이 양 사이드로 3개씩 있어. 야, 아까 걔는 될 것도 아니야. 얘가 지존이야. 까불지 마. 이 촘촘한 거 뭐야? 찾으면서 해야 돼, 내가. 이거 봐. 어머, 야, 숫자 봐봐.
저거 밑 그림 같은 거 붙이고 하는 거임 누나. 나랑 같이 보석 십자수 하자. 우리 집에 십자수 하던 거 한 개랑 아직 안 한 거 두 개 더 있어. 힘들어도 같이 힘들자. 우리 찍어 올려보자.
<laughs> 언니 한국으로 택배 착불로 보내요. 제가 해서 보낼게요. <laughs> 소름. 평소에 재수 없는 사람한테 보내기 딱이다. 약수야, 너 나 싫어해? 언젠간 언니가 환갑 되기 전에 이거 완성해가지고 내가 꼭 언젠가는 올릴게. 유아 그림이고 캠퍼스고 뭐고 다 <laughs> 밀어두고 십자수야. 나 솔직히 나 지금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 이사 가면 이제 유아도 좀 그리고 캠퍼스 좀 그리고 약간 좀 이제 뭐 막 여러 가지 생각해놓고 있었는데 다 개똥나발 때려치고 이거나 붙이고 앉아있어야 돼. 나 이제 무서워. 이거 네모난 거 뜯기 무서워. <laughs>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언니 착불로 보내줘요. 제가 할게요. 아니 그냥 버려. 나 언니 안 싫어. 이 선물이 이제 이해가 돼. 십자수하고 피곤할 때 이거 먹으라는 거잖아. 야, 일단 정말 병주고 약주고 해. <laughs> 정말 환상적인 콜라보레이션. 그 약간 당 떨어지면 바다 코코넛 먹어라. <laughs> 이런 거잖아. 이거 왠지 이거 하나 할 때 이거 한 박스 다 먹을 것 같은데. 하루 만에 다 one shot one kill 하는 거 아니니? 홍삼? 하필 뜯는 순서도 이거 다음에 홍삼일 게 뭐야? <laughs> 하춘아 말하래. 보석 십자수 이성조로 피를 말릴 직정이면 작소님이 아니라 직소일 수 있어. <laughs> 언니 그냥 십자수 버려줘 제발. 플리즈. 아니야 할 거야. 그만! <laughs> 십자수 그만! 그만! 나 잘못했어! 그만! 저게 왜 빠져있지? 나 너무 무서워. <laughs> 오늘도 반짝? 어머 뭐야? 액세서리야. 맙소사. 각인 팔찌야. 오늘보다 내일이 더 빛날 거야. 이거 각인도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잖아, 그지? <laughs> 작소야 무서워. 추억을 새기는 이거 나 새기라도 이것도 내가 새겨.
A few moments later.
각인이 안 돼 있는데. 이거 내가 각인해야 돼? 분명 여기 되게 커다랗게
선물도 자급자족 시대였어.
페이스키 장기 컨텐츠 캐공방 오픈. 십자수만 좀 버려줘요. 전 이게 처음에 무슨 뜻인 줄 알았답니다. 의미가 담겨있는 아이인 줄 알았어요. What? 처음에 봤을 땐 예쁘다 그랬는데 아니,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더 큰 아이가 있었고 보석이 4칸씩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야? 다섯 개네요. 5칸씩 이렇게 빼곡히 제 상반신만한 이렇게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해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작소의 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하겠어. 십자수 하다가 거북목 걸려서 바다 갈 뻔. 야, 너 십자수 하다가 거북목 돼서 바다 갈 뻔 했는데 나 지금 충분히 바다 가도 되는데 너 왜 나한테 저게 커다란 아이를 나에게 준 거야? 어? 너 바다 갈 뻔 했다면서. 언니네 심신의 안정과 언니가 하고 싶다고 하여서. 내가? 내가 보석 십자수를 하고 싶다고 했다고? 내가? 그냥 그 십자수 말한 거 아닐까? 그 조그만 열쇠고리 그거 말한 거 아닐까? 내가 보석 십자수를 이렇게 커다란 걸 내가 <laughs> 하고 싶다고 했다고? 내가? 보석 십자수를 이렇게 커다란 걸? 작소님도 다른 사람한테 받은 십자수 선물이죠? 우리도 다른 사람한테 또 싸자. <laughs> 거북이 돼서 장수하란 뜻이래. 야, 내가 아무리 하고 싶다고 했지만, 야, 54. 54, 44. 야, 내가 아무리 하고 싶다고 했지만 54, 44cm에다가 30, 40 나오겠지? <laughs> 40, 30, 40 이렇게 54, 44cm에다가 30, 40 이렇게 보석이 한가득이. 지금 작소가 어디 사는지 제일 궁금해. 말해봐. 작소 새로웠어. 응, 나 깜짝 놀랐어. 그래서 나는 와, 얘가 이거를 글씨를 하나하나 그거 있잖아. 왜 글씨나 사진 같은 거 모아가지고 이렇게 사람 얼굴 만드는 거 같은 거 있잖아. 그건 줄 알고 그래서 헉, 얘가 지금 I love you K짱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막 이걸 하나하나 만들었나 했는데 뒤에 보석이 들어가 있어. <laughs> 그걸 알 수 있었지. 아, 셀프구나.
내가 어느 순간 핸드폰을 이렇게 보는 날이 온다면 너 때문이야. <laughs> 언니 잘못했어. <laughs> 자꾸야. 언니가 뭐 잘못했어.
깨야 깨야 안녕하세요 케이짱 언니. 저 자꾸 소중해요. 드디어 언니에게 선물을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짜짜짜.
TMI지만 언니에게 선물해드리고 싶은 것들 주문해서 집으로 받았는데 자꾸 누가 저희 집에 택배들을 훔쳐가는 거예요. 지금도 화나네.
그래서 너무 늦었어요. 범인은 아직 못 잡았습니다.
실은 제가 여러 연예인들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선물을 보내는 건 언니가 처음이에요. 근데 너 만약에 이거 연예인한테 보냈잖아. 너 블랙리스트야. <laughs>
미안해. 언니 잘못했어. 미안해. 아니야. 농담이야. 장난이야.
언니와는 처음으로 하는 것들이 참 많았네요. 넘나 첫사랑 같은 존재. 첫사랑은 아니로지.
뭐요?
<laughs> 장난. 그럼 이러면 이쯤에서 선물들 조금만 설명해드릴게요. 드디어 나오네 선물 설명. 마스크, 열쇠고리, 액세서리, 비즈, 십자수 플러스 액자. <laughs>
헤어팩, 스킨케어, 홍삼, 과자 등등. 마스크나 헤어팩, 스킨케어는 제가 써봤더니 좋아서 챙겨봤고 액자가 안 깨져서 도착하면 참 좋을 텐데
깨져서 왔어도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열심히 꽁꽁 싸매서 보내지만 깨지면 말씀해주세요. 다시 보내드릴게요. 다시 보내드릴게요. 다시 보내준다고? 괜찮은데. 너무나 안 깨졌다. <laughs> 깨졌어도 다시 안 보내도 괜찮아. 깨졌다 하더라도. 그리고 우리 언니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조그만 홍삼도 함께 보내요. 홍삼 정말 열심히 먹을 건데 알았지? 나중에 진짜 깨스키 채널에서 내가 홍삼 먹는 것도 이거 비즈하다가 홍삼 먹는 거 꼭 내가 언젠가 기필코 찍고 만다.
깨져도 다시 보내고 안 깨져도 하고. <laughs> 너무 무서워.
그만해. 나 무서워.
고마워 작소야. 십작소. 이게 너 이제 십작소야. 보석 십자수 작고 소중이야를 줄여서 보작소. 뭐 십작소도 괜찮아. 보십작소도 괜찮아. 아이디 방우고 보작소랑 정자보랑 이어지는데? 정자보와 보작소의 새로운 만남. 뭔가 운명 같아. <laughs> 데스티니. 뿅!